안녕하세요. 선입니다. 세종한국어1, Chapter 10, Part 1, page 134. 주말 활동. 문법, 그래서 을 거예요. 어휘, 장소, 주말 활동. 어휘와 표현, 장소, 박물관, 박물관, 미술관, 미술관, 고궁, 고궁, 수영장, 수영장, 산, 산, 바다, 바다. 박물관. The pronunciation is 박물관, 박물관. 수영장, 수영하다, to swim. 수영하다, 수영장. Okay, listen and repeat after me. 박물관, 미술관, 고궁, 수영장, 산, 바다. 문법, 그래서. 1번. 주말에 뭐 했어요? 저는 주말에 수영을 배워요. 그래서 수영장에 갔어요. 저는 한국 영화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합니다. 3번. 어제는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 문법, 그래서, which means so in English. We already studied 그리고 means and. Okay, let's look at the examples. 1번. 주말에 뭐 했어요? 하다, 했어요. Past form. 저는 주말에 수영을 배워요.
배우다, 배워요. Present form. You guys, 여러분은 한국어를 배워요. 그래서 수영장에 갔어요. 갔어요. Past form. 2번. 저는 한국 영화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합니다. 읍니다 form is formal present form. 3번. 어제는 많이 아팠어요. 많이, pronunciation is 많이. Here sound is omitted and 니은 sound moves behind. 많이, a lot. 아팠어요. Infinitive is 아프다. Is irregular case. Is omitted plus 았어요. In past form. 아팠어요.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 연습 1. 주말에 뭐 했어요? 저는 그림을 좋아해요. 그래서 미술관에 갔어요. 주말에 뭐 했어요? 저는 그림을 좋아해요. 그림, painting. 그래서 미술관에 갔어요. 여러분, 2번, 3번, 4번 하세요. Please use 그래서. 여러분, 같이 해요. 2번, 토요일에 뭐 했어요? 고향에서 친구가 왔어요. 그래서 고궁에 갔어요. Once again, 토요일에 뭐 했어요? 토요일, Saturday. 고향에서 친구가 왔어요. 고향, hometown. 그래서 고궁에 갔어요. 고궁 is old palace we studied today. 3번. 어제 왜 학교에 안 왔어요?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
어제 왜 학교에 안 왔어요? 왜 means why. 많이 아팠어요. 아프다, infinitive is 아프다, 으 irregular case. 으 is omitted, 아팠어요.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 4번, 유키 씨, 요즘도 세종학당에 다녀요? 아니요. 요즘 많이 바빠요. 그래서 세종학당에 안 다녀요. 유키 씨, 요즘도, 요즘, these days, 세종학당에 다녀요. Infinitive is 다니다. 다니다 means go regularly. 아니요. 요즘 많이 바빠요. 바빠요. Infinitive 바쁘다. Irregular case, like 아프다. Both are irregular case. Is omitted. 아요. Present form. 바빠요. 그래서 세종학당에 안 다녀요. 오케이. 대화 1. 수진 씨, 주말에 뭐 했어요? 고향에서 친구가 왔어요. 그래서 같이 박물관에 갔어요. 시엔 씨는 뭐 했어요? 저는 집에서 책을 읽었어요. 수진 씨, 주말에 뭐 했어요? 고향에서 친구가 왔어요. 고향 means hometown. 에서, this 에서 means from. 그래서, so, 같이 박물관에 갔어요. 치엔 씨는 뭐 했어요? 저는 집에서 책을 읽었어요. 저는 집에서. This 에서 means at. Okay, listen and repeat after me. 수진 씨, 주말에 뭐 했어요? 고향에서 친구가 왔어요. 그래서 같이 박물관에 갔어요.
시엔 씨는 뭐 했어요? 저는 집에서 책을 읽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